다 들어가네. 안녕하세요. 방송인 오현민입니다. 저는 스트리머 이유님 그리고 유튜버 푸린님의 지목을 받아서 이번 아이스버킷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. 이런 뜻깊은 행사에 제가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. 또 저를 지목해주신 이유님, 푸린님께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아이스버킷 챌린지는 루게릭병 환우분들의 아픔을 공감하고 그리고 기부를 통해 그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을 되고자 실시하게 된 캠페인이라고 해요. 그래서 저 역시 이번 캠페인에 참여하게 된 게 너무나 영광입니다. 네, 제가 다음으로 지목할 분들은요, 유튜브 크리에이터 너불님, 그리고 방송인 홍진호님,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입니다. 루게릭병 환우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기 위해 진행되는 캠페인인 만큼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경험을 통한 공감을, 그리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기부를 통한 도움을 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